안녕하세요. 땅땅 무슨 땅입니다. 정부의 부동산 정책, 어, 탁상행정이잖아요. 탁상행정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비판이 있었는데, 이번 시간에는 이번에 나온 육이칠 대책 진짜 답답한 탁상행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제 얘기를 들으시면은 아, 정말 좀 우라통이 쳐밀어 오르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무슨 얘기 하려는 거냐면은 바로 가계약금입니다. 가계약금. 부동산 계약을 이제 한 번이라도 해보신 분들은 어, 이런 상황에 대해서 아실 거예요. 내가 부동산을 매수, 이제 사는 거죠. 매수하려고 딱 결정을 하고 중개사님에게 말을 했어요. 내가 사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말을 했을 때 집주인이 어, 바로 튀어나오나요? 부동산으로? 바로 튀어나와요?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은 대부분은 어디 멀리 가 있거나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가계약을 하는데 이런 식으로 합니다. 문자에다가 내용을 적어요. 어, 이 해당 뭐 무슨 아파트 몇 동 몇 호 해당 부동산을 매매하는 계약이다. 가계약금은 얼마로 하고 중도금은 얼마로 하고 뭐 본 계약은 뭐 일주일 내에 뭐 매수 매도 협의하에 결정한다. 뭐 이런 식으로 가계약을 하고 본계약일을 정하잖아요. 대부분의 이렇게 하는 게 그냥 관례이기도 하고 뭐 아주 예전부터 이렇게 해왔습니다. 그리고 문자 내용을 매수 매도인에게 보내주고 확인했습니다. 이렇게 답장을 받으면 계약이 성사된 거예요. 계약이 성사되고 가계약금이 뭐 이천만 원이든 천만 원이든 뭐 오천만 원이든 들어갔죠. 그러니까 본계약금이 일억이라고 하면은 가계약금 이천만 원, 본 계약일 날 만나서 팔천만 원, 이렇게 해서 일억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번에 육이칠 대책에서 진짜 존나 황당하게 나왔는데 이거예요, 이거. 어, 이 대책의 시행은 이십팔 일부터 하는데 그 전에 계약을 한 거는 해당 사항이 없다. 단 가계약금은 무효예요. 무효. 가계약금은 계약으로 쳐주지 않겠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황당한 일입니까? 그러면은 가계약금 오천만 원 내고 본계약을 해야 되는데 대출이 원래 나오는 줄 알았는데 안 나오는 걸로 바뀌어버리면 이 사람은 뭐 그냥 가계약금 날리라는 겁니까? 오천만 원? 뭐 정부에서 보상해 줄 거예요?
아니, 문자로 계약하는 것도 본계약이라고 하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이 좀 잘못 알고 계시는 게, 부동산 가면은 그 프로그램 있어요. 부동산들만 쓰는 한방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프로그램에서 나온 이제 부동산 계약 양식이 있잖아요. 그 양식으로 계약해야지만 계약이 성사된 게 아닙니다. 어, 좀 극단적으로 말하면 손으로 써도 돼요. 손으로 쓴 계약도 계약으로 인정을 하고, 부동산이 만든 계약서 양식도 그 양식도 부동산 계약의 양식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로 주고받는 내용이나 뭐 구두로 이렇게 뭐 전화로 녹취한 거, 이렇게 이렇게 해서 계약이 성사된 겁니다. 동의하시죠? 이렇게 녹취한 것도 계약으로 인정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가계약금 입금한 거는 대출을 못 받아. 본계약은 받아. 아니, 이렇게 되면은 뭐 본계약일을 뭐 땡겨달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을 테고, 뭐 그거는 뭐 각자의 사정에 맞게서 맞게 할 수 있으면 하는 거긴 하지만, 그냥 가계약금을 그냥 날린다? 이거는 좀 너무 상식적으로도 이해가 안 되는 거라서, 어, 뭐 그런 분들이 있단 말이죠. 저한테 제가 운영하는 홈페이지, 임장패밀리 홈페이지에 게시판에 문의를 많이 해주시는데, 어떻게 해요? 걱정돼요. 뭐 대-, 대출이 안 나올 것 같아요. 가계약은 인정이 안 된대요. 이런 말들이 진짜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이런 거를 뭐라고 하냐? 탁상행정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부동산 계약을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이 만든 거란 생각도 들 정도로, 아, 이건 너무 심각하다. 그러니까 정부 부처에서 실무자가 필요합니다. 실무자. 그냥 뭐 서울대 나오고 석사 박사 하고 뭐 공무원 생활하고 이런 사람들로만 이루어지면 안 되고, 실제 부동산 시장 내에 뛰면서 계약도 많이 해보고 사보기도 하고 팔아보기도 하고 억울해보기도 하고 뭐 이런 것을 충분히 경험한 사람이 이런 이제 대책이 나올 때 충분히 그 사람의 의견도 반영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계약도 인정해줘야 되고, 구두 계약이나 뭐 녹취 계약 그런 것도 계약으로 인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대출을 받게 해야죠. 그러니까는 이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소급 적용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개인의 재산에 피해를 끼치는 소급 적용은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가계약을 한 이유가 부터는 계약으로 인정을 해주고, 그 다음에 육이칠 대책이 나왔으면 그 다음부터 가계약이든 본계약이든 뭐 중도금이든 간에 그 다음부터 움직이는 것에 대해서는 이렇게 한다. 이렇게 하는 게 정상적인 대책이다라고 좀 볼 수가 있고, 예전에도 이 소급 적용 때문에 예전 문정부 때 문제가 진짜 많았어요. 제일 컸던 게 집을 파시라, 아니면은 임대사업자를 내시라, 뭐 이렇게 혜택을 주겠다라고 했는데, 임대사업자를 내고 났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마치 가두리 양식장에 이렇게 다 모아놓은 것처럼 해놓고서는 혜택을 막 줄였죠. 뭐 예를 들어서 대표적인 게 뭐 간주임대료를 부활시킨 게 있고, 그리고 임대사업자의 의무를 지키지 않으면은 벌금을 막 대폭적으로 올려가지고 어 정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게 하고, 초반에는 임대사업자를 또 해지하면은 벌금을 확 올렸어요. 나중에는 임차인의 동의를 받으면 해지해서 팔 수 있게 해주긴 했지만, 그 기간 동안 어 정부 말을 듣고 임대사업자를 들은 사람들이 굉장히 고통을 받았단 말이죠. 근데 그거를 지금 또 똑같이 그 길을 가려고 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뭔가 이번 이재명 정부는 어, 다를 거라고 좀 사람들이 기대를 많이 하고 있어요. 문재인 정부 때 지지율이 엄청 높았지만 정권이 바뀌었잖아요. 그게 부동산 시장을 제대로 다루지를 못한 게 가장 컸는데, 이번에도 그런 우를 범하면 안 됩니다. 쉽게 말해서 어, 약속은 지키자. 그러니까 규제책으로 집값을 잡는 것보다는 공급 대책으로 집값을 잡겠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재건축, 재개발, 그러니까 개발 사업을 통해서 뭐 사람들이 살고 싶어 하는 곳에 대규모 공급을 함으로써 전세가를 안정시키고, 전세가 안정으로 인하여 매매가가 오르는 거, 갭 투자자들이 많이 들어오는 거를 좀 차단을 시켜서 집값을 안정화시키는, 요런 방향으로 간다고 했는데, 근데 벌써부터 규제책이 나와버리고 뭐 토지거래 허가 확대라든가 뭐 또 다른 찌라시가 막 돌고 있잖아요. 이건 뭐 예전 정부 때랑 다를 게 하나도 없고, 탁상 행정도 정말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좀 잘못돼도 많이 잘못됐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고, 저한테 질문을 정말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질문을 할 수 있는 곳을 저는 이제 오픈을 해놨어요. 제가 운영하는 임장패밀리 홈페이지 어, 여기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 놓으실 테니까, 아 맞다, 세미나 합니다. 오프라인 세미나 때 어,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다 참가해 주세요. 그걸 달아드려야겠다. 세미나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드릴 테니까 세미나 다 참석하시면은 제가 앞으로의 부동산 정책 방향성, 그리고 대응 방법, 추천 지역이나 아파트 이런 거는 유튜브에서 말하기 어렵잖아요. 그런 것도 다 설명드리고 최대한 시간이 되는 한 일 대일 상담도 해드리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고 이번 세미나 다 참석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탁상행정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아, 지금 굉장히 좀 곤경에 처하신 분들, 가계약은 했는데 본계약은 아직 하지 않았는데 갭 투자면 상관이 없습니다. 내가 전세와 매매 갭을 준비만 하면 되니까. 근데 실거주로 대출을 육억 이상 받으시려는 분들, 이런 분들은 대출이 안 나와서 지금 막 신용대출 알아보고 있고 막 그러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잘못돼도 제대로 잘못이 됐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 어, 제가 뭐 이런 급한 상황에 빨리 영상을 올려서, 올려서 정보를 전해드리고 있는데, 정보 계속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 아래 많이 눌러주시고, 제 구독자분들 중에 여성분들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근데 어, 남성분들도 구독을 많이 해주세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남성분들도 구독을 많이 해주시면은 제가 이런 대책 방안, 그러니까는 부동산에 대해서 분석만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지난 거를 분석만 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의 대책 방안에 대해서도 계속 말씀을 해드릴 테니까 부동산을 사시려는 분, 파시려는 분, 그리고 부동산 그냥 스터디를 하시려는 분 다 구독해 주시고, 어, 임장 패밀리에 올라와 있는 영상들도 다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제 작업실인데요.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면은 작업실이 굉장히 크죠. 저 혼자 있는 건 아니고 이제 저랑 같이 또 부동산 연구하시는 연구원 분들 셋이서 같이 어, 임장 패밀리를 통해서 정보 전해드리고 유튜브를 통해서 정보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땅땅 무슨 땅이 하는 이야기들은 잘 듣다 보면은 진짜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내용들이거든요. 다음 정책, 그러니까 다음 영상에서는 다음에 나올 정책에 대한 예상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상을 하고 부동산 시장에 들어가는 거랑 예상하지 못하고 들어가는 거랑은 하늘 땅 차이고, 손품 팔고 임장 가는 거랑 그냥 일단 임장 가는 거랑도 하늘 땅 차이거든요. 이런 얘기를 계속해서 제가 전해드리도록 할게요.